삼월 볼만한 전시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 전시는 삼원갤러리에서 펼쳐지고 있는 아트놈 유니버스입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을 대표하는 팝 아티스트 아트놈의 이십 년 작품 활동을 총망라한 전시예요. 그의 그림은 한마디로 경쾌하고 재밌습니다. 알록달록 쨍한 색감, 뚜렷한 이미지의 캐릭터, 캔버스를 가득 채운 경쾌한 패턴까지 아트놈 작품에서 볼 수 있는 공통된 특징인데요. 그의 작품에는 세 명의 주된 캐릭터들이 반복해 등장합니다. 작가 본인을 의미하는 아트놈, 그의 연인인 토끼소녀 가지, 그리고 귀여운 강아지 모타로까지. 이렇게 본인과 주변 존재들을 캐릭터로 만든 이유는 자신의 이야기를 가장 잘 풀어낼 방법이었기 때문이죠. 평소 예술에 관한 심오한 철학보다는 통념을 깨는 유쾌함을 전하기 위해 노력해온 아트놈. 이에 따라 자신의 작품에서도 한계를 두지 않는 다양한 스타일을 선보여왔죠. 팝아트적 그림에 한국의 전통 민화적 요소를 섞는가 하면 고전 명화, 신화와 함께 유명 브랜드 로고를 그리기도 합니다. 이렇듯 그의 작품 속에선 평소 공통점이 없는 것들도 마치 하나인 것처럼 유쾌하게 어울리죠. 한편 전시가 열리는 삼원갤러리 지하 일 층에는 종이 복합 문화공간 더 페이퍼랩이 마련돼 있습니다. 전시 관람 후에 함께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유쾌함이 가득한 이번 전시는 아트놈의 이십 년 전 초기작부터 올해 신작까지 한꺼번에 볼 수 있어서 더 특별합니다. 솔직한 그림으로 유쾌한 영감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번 전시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그라운드시소 성수에서 펼쳐지고 있는 나탈리 카르푸셴코 사진전입니다. 이번 전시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주제로 한 사진전이에요. 광활한 푸른 바다, 그 속에서 나란히 유영하는 고래와 인간, 장대한 자연이 가진 아름다움과 경이로운 순간을 포착한 이 사진, 바로 나탈리 카르푸셴코의 작품입니다. 이처럼 그의 작품 속에서는 자연, 특히 바다에 대한 애정이 크게 느껴집니다. 사실 작가는 바다가 없는 카자흐스탄에서 태어났는데요. 덕분에 물속을 헤엄치는 건 무척 신비로운 경험이었다고 해요. 게다가 그 안에서 커다란 고래를 마주한 기억은 엄청난 설렘을 안겨주었죠. 환경운동가이기도 한 그는 유럽, 발리, 남아공 등 전 세계를 누비며 자연과 인간이 함께한 아름다운 장면을 포착해왔습니다. 곳곳에서 찍어낸 신비롭고 감성적인 사진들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알리고자 한 작가의 의도가 담겨있죠. 오랜 시간 동물, 자연과 교감하며 얻어낸 아름다운 순간들, 또 작품에 대한 설명도 무료 오디오 가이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큐알코드로 접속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 잊지 말고 이어폰을 챙겨가세요. 혼잡한 도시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움직일 감성적인 자연의 모습들, 힐링하고 싶다면 이번 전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는 서울미술관에서 펼쳐지는 삼육오공 스토리지 인터뷰입니다. 이번 전시는 작품과 작가 인터뷰를 함께 감상하는 현대미술 전시예요. 여러분, 현대미술하면 어떠세요? 내용을 이해하면서 잘 즐기고 싶은데 사실 난해하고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런 현대미술을 혼자서도 쉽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전시가 있어요. 해결책은 바로 작가들의 인터뷰. 작품 옆에 여섯 개의 질의응답으로 구성된 인터뷰지가 있어 작가가 창작하는 동안 떠올리는 여러 생각들을 엿볼 수 있어요. 사실 작품을 만든 작가의 생각을 직접 전해들을 수 있는 기회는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번 전시는 인터뷰지를 재밌게 읽으면서 작품에 대한 궁금증도 해소하고 무엇보다 작가의 세계를 깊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죠. 이번 전시는 총 마흔여덟 팀의 작가들이 참여했어요. 카야, 윤하얼, 황선태 등 국내 작가들을 비롯해 하비에르 마틴, 샘 징크 등 해외 아티스트들의 작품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있다면 이번 전시를 통해 더 깊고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겠죠? 전시가 열리는 서울미술관 사 층에 가면 아름다운 경치의 석파정 입구가 나오는데요. 봄에 산책하기 너무나도 좋은 곳이어서 전시 다 보고 석파정 산책까지 꼭 하시길 추천드려요. 네 번째는 수원시립미술관의 에르빈 부름 나만 없어 조각입니다. 이번 전시는 에르빈 부름의 다양한 조각 작품들을 모은 현대미술 전시예요. 이번 전시의 메인 작품인 분홍색 자동차. 그런데 좀 특이하죠? 우리가 알던 익숙한 조각과는 좀 다른 모습입니다. 푸둥푸둥 부풀어 오른 모습이 마치 하나의 지방덩어리처럼 귀여워요. 앞에서 보면 방긋 웃고 있는 얼굴도 보이죠? 에르빈 부름은 왜 이런 독특한 자동차를 만든 걸까요? 작가는 급속도로 성장하는 사회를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사회 문제들을 직시하도록 만들고 싶었죠. 이를 위해 작품의 형태와 크기에는 자신만의 독특한 상상력을 담기로 해요. 페카로 과소비와 비만 문제를 꼬집고 녹아내리는 건물들로 지구온난화를 표현합니다. 이처럼 그의 손에서 탄생하는 조각 작품들은 우리가 기존에 알던 조각과는 전혀 다른 형태여서 보는 재미를 주고요. 동시에 현대의 다양한 문제를 꼬집어 관람객에게 생각할 거리를 남겨줍니다. 한편 전시가 열리는 수원시립미술관의 옥상 정원이 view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선 화성행궁이 한눈에 보이는 멋진 경치를 즐길 수도 있어요. 에르빈 부름의 개성 넘치는 조각들을 눈에 담고 또 작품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들을 알고 싶다면 늦지 않게 수원으로 떠나보세요. 자, 이렇게 삼월의 문화예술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관심 가는 전시 발견하셨나요? 그럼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전시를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